안녕하세요, 청소쾌감입니다. 오늘은 바닥 세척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현장을 방문을 했는데요. 오늘 이 현장은 학교 고등학교입니다. 고등학교 이제 뭐 음악실과 취미활동 이런 거 위주로 하는 어, 그런 공간이고요. 어, 보시다시피 바닥에 지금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 듬성듬성 코팅이 날아간 자리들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약 자국들, 이런 자국들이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잘못된 청소 방식으로 인해서 약품에 의해서 폴리싱 타일 코팅 자체가 어, 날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자체는 저희가 청소한 후에도 돌아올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고요. 어, 타일 교체 말고는 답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못된 업체 선정을 해서 청소로 인한 하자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 어, 잘 알아보고 청소업체를 선정하시는 것이 저희가 추천드립니다. 어, 보시다시피 어, 되게 심합니다. 약품으로 인해서 변색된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이 청소 진행은 어, 여기에 맞게끔 맞는 약을 사용할 수 있게 일단 우선적으로 테스트를 먼저 할 거고요. 그 후에 기계 세척을 이용해서 어, 때를 빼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기계를 돌려 가지고도 잘 지지 않는 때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헤라를 이용해서 어, 벗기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바닥 세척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 가구나 어, 이런 공간에 비닐 보양 처리를 진행을 합니다. 어, 보양 처리를 하는 이유는 기계를 저희가 돌릴 때 어, 여기에 약물이나 이런 걸 튀는 것을 방지해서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먼저 붙여 놓은 다음에 나중에 비닐을 올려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비닐을 올려서 고정을 해서 마스킹 처리를. 자, 모든 보양 처리가 끝나고 난 후에 이제 바닥에 어, 테스트를 걸친 약품을 이제 도포를 합니다. 이렇게 약품을 도포를 해서 어, 그 후에 우리 세척기를 이용해서 세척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 약액을 어, 전체적으로 흡입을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약액 흡입을 진행하고 나서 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약액을 도포하고 불린 후에는 어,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칼 헤라를 이용해서 바닥에 있는 이물질을 이렇게 제거를 진행을 합니다. 저렇게 칼 헤라질이 어, 진행하고 나서 저희 세척기를 이용해서 세척을 합니다. 자, 세척기를 사용하는 이유는 지금 전에 약품 사용해서 실패해 가지고 변색이 오고 코팅이 날아간 우리 폴리싱 타일에 있는 때와 코팅과 코팅이 아닌 경계를 어느 일정선까지 조금 최대한 지워내기 위해서 일단 세척기를 사용해서 무게를 실어서 지금 세척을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때가 심한 공간이나 집중적으로 세척기가 가야 되는 공간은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무게를 더 주게 되면 거기에는 때가 훨씬 더 잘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약액으로 코팅이 날아갔던 자리를 저희가 계속 세척기를 이용해서 약품을 이용해 지속적으로 계속 어, 세척 작업을 진행하는 결과 자, 많이 옅어졌습니다. 어, 아까 전에는 완전 새까만 그런 이제 얼룩들이 생겼었는데요. 이렇게 지속적인 세척 작업을 거치면서 코팅이 날아간 경계와 코팅의 경계를 어, 이어 붙여주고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들어가겠습니다. 자, 최대한 저희가 해드릴 수 있을 만큼은 해드려서 이제 고객님들의 만족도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저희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더 눌러!
됐어, 내려와. 모든 세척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세척 작업이 끝이 나고 난 후에는 보양 처리를 했던 비닐을 이제 제거하는 작업을 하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보양지 제거를 해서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검었던 때 자국들은 전체 다 거진 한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제거가 다 됐고요. 이렇게 폴리싱 바닥 세척 작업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